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들어갑시다. 자, 사인 법칙이 뭐였었냐면 정리만 해주도록 할게요. 사인 법칙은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뭐가 있었냐면 삼각형이 보통은 우리가 삼각형을 그릴 때 반시계 방향으로 대문자로서 각을 표현해 주고요. 대각 대변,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small, 소문자로 우리는 표기를 합니다. 역시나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표시를 하죠. 이랬을 때 대각 대변, 삼각형은 6개의 요소가 있습니다. 각이 3개가 있고요. 변의 길이가 3개가 있어요. 이렇게 각이 3개, 변의 길이가 3개가 있었을 때 얘네들 중에서 우리가 3가지만 안다라면, 6개 중에서 3가지만 안다라면 나머지 3가지를 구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에요. 자, 그 중에서 사인 법칙이 뭐였었느냐? 대각 대변이 만약에 sin A분의 small a는 sin B분의 small b하고도 같고 sin 대각 대변 다 뭐가 된다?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가 된다. 외접원이 있으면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이 R분의 A는 sin A가 되죠. 이 R분의 small b는 sin B가 되죠. 이 R분의 sin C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R분의 A 대 이 R분의 B 대 이 R분의 C는 A 대 B 대 C가 되고요. 변의 길이의 B가 되고요. 변의 길이의 B는 sin 값의 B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응용까지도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사인 법칙은 언제 쓰느냐? 외접원에 관련된 삼각형일 때. 또한 각의 크기를 2개, 변의 길이를 하나. 그런 식으로 알 때는 우리가 보통 사인 법칙을 많이 갖다 쓰지요. 그래서 이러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죠. 기본 유형 1번 문제 잠깐만 볼까요? 항상 우리가 문제를 풀 때에는 그림을 그려서 봐야 됩니다. 그림이 나와 있지 않더라도 항상 그림을 그려서 봐야 되고, 각 A가 75도래요. 자, 특수각이 아니죠. 다음, 각 B가 60도래요. 그럼 둘이 합쳐서 135도니까 여긴 45도가 되겠죠. 특수각, 특수각 나왔지요. 다음, 변 C가 4루트 2래요.
그러니까 보세요. 각의 크기를 우리가 더 많이 알지요. 이런 경우에 보통 사인 법칙을 많이 갖다 써요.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뭔지 봅시다. 변 B의 값을 구하래요. 변 B. B의 값을 알려면 우리가 대각 대변을 포커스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근데 75도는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쓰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사인 45도 분의 4루트 2는 사인 60도 분의 B가 되죠. 그러면 B는 예, 계산하면 8입니다. 곱하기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따라서 4루트 3이 되죠. 다음. 그래서 B가 4루트 3이라고 그려졌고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죠. 너는 문제 숙제하고 있니 지금? 뭐 하고 있어? 못 풀어. 아래 거 그냥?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요. 얘는요, 사인 45도분의 4루트 2. 얘가 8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R은 4라고 우리가 구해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고요. 기본 유형 2번 보세요. 다음 물음에 답하시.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외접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사인 법칙 당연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들에서는 얘들아 사인이랑 코사인이 뒤섞여서 나오게 돼요. 지금 이거는 유형 문제집이랑 개념 문제집이기 때문에 분류가 돼서 나오는데 너희들이 나중에 문제를 접하게 되면 사인과 코사인이 섞여서 나오게 돼. 그러니까 어떤 때 사인 써야 되는지 어떤 때 코사인 써야 되는지를 분간을 못해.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에 대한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인 법칙을 써야 된다라는 것을 인지하시면 돼요. 반지름의 길이가 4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에서 AC의 길이가 5였을 때 사인 B의 값을 구하라. 자, 대충이나마 그림을 그리시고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4고요. 삼각형 ABC, AC 길이가 5래요. AC 길이가 5래요. 여기 B, 각 B에 대한 사인 값, 뭐야? 그냥 사인 B분의 5죠? 얘가 2R, 8이죠? 정답 8분의 5겠죠? 다음, 괄호 2번. AB가 2, BC 3, CA 4.
ABE, BC3, CA4, sin A분의 sin B를 구하래요. 근데 선생님 여기서 얘기했었죠. sin A분의 sin B는 small a분의 small b를 구하시면 되겠죠. small a분의 small b를 구하니까 정답은 그냥 3분의 2가 됩니다. 어? B가 4구나. 아, B 여기 있죠? B 4죠. 그래서 3분의 4가 sin 값의 b하고 똑같기 때문에 변의 길이 b는 sin 값의 b하고 똑같다. 코사인 법칙 공식이 있었죠? 기억해야죠. 자, 이렇게는 코사인에서 우리가 코사인 법칙. 그럼 코사인 법칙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공식 코사인 법칙입니다. 코사인의 A는 공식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뭐죠? A제곱 나누기 2BC죠. 자, 코사인의 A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 있는 나머지 세 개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의 길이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은 어느 때 많이 쓰느냐? 변의 길이를 더 많이 할 때 보통 쓰이게 되고요. 쓰는 방식은요. 코사인 A입니다. 그럼 양쪽에 있는 애들 가지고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대변의 제곱. 이와 같이 코사인의 B는 양쪽에 있는 애 보세요. C랑 A 있죠? 2CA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대변의 제곱. 코사인의 C네 다시 한번 해보자. 각 C의 양쪽에 있는 애가 AB예요. 그래서 2AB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대변의 제곱. 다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공식을 좀 변형해서 보는 게 있죠. 대변의 제곱입니다. 자, A의 제곱은, 자, 그러면 A의 제곱이잖아. 그럼 반대쪽에 있는 세 개를 보는 거야. 저거 세 개 가지고 만드는 거야. A의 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예요. 다시 외우는 거예요. B제곱은 B 반대편 C랑 A 있죠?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 CA 코사인의 B가 됩니다. C제곱이에요. C 반대편에 있는 애 AB예요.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 A B 코사인의 C가 되는 거예요.
공식 외운 그대로 하셔야 되고요. 한 문제씩만 풀게요, 그냥. 기본 문제 3번에서 괄호 1번을 봅시다. 삼각형이 있습니다. 60도고요. B는 6입니다. C가 9래요. A 값 구하래요. 그러니까 방금 했던 대로 A제곱은 반대편에 있는 애를 가지고 만드는 거야. 9, 9, 81, 6, 6에 36, 마이너스 2배의 9 곱하기 6 곱하기 코사인 60도. 끝. 기본 문제 4번에 문제 봅시다. 삼각형이 있는데요. 문제에서 변 A는 8이래요. 변 B는 3이래요. 변 C는 7이래요. 각 C의 크기를 구하래. 그래서 우리는 코사인 C라고 할게요. 변의 길이 3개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8, 8에 64. 양쪽에 있는 애 3, 3은 9 빼기 대변의 제곱 나누기 2배의 양쪽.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C 값을 구하면 각 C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여기서 외접원의 넓이 구하래. 그럼 생각이 들어야지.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뭐가 필요하지? 반지름. 그럼 반지름이 필요하면 대각대변이 필요한데 얘가 75도, 45도. 그러면 여기는 60도가 되죠. 따라서 대각대변에 따라서 사인 60도 분의 8이 외접원의 지름이 되는 거죠. 사인 60도는요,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래서 루트 3분의 8이 반지름이니까 넓이는 3분의 8, 8의 64파이가 그래서 넓이가 될 거예요. 필수 6번 봅시다. 선생님이 아까 했던 얘기예요. 변의 길이의 비는 무엇과 똑같다? 사인 값의 비하고 똑같다.
자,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얘 대 얘 대 얘가 6대 7대 9래. 그러면 내가 6대 7대 9라고 하는 비율은, 비율 관계 B는 약분이 된 거거든요. 원래는 A 플러스 B가 6K라는 길이, B 플러스 C는 7K, C 플러스 A는 9K라고 하는 값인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A 플러스 B는 6K, B 플러스 C는 7K, C 플러스 A는 9K, 연립해서 우리가 몇 K인지 구할 거예요. A, B, C가 각각 몇 K인지 구합시다. 변변 더하면 2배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요. 어떻게 되죠? 21K인가? 잠깐만. 13, 9, 22니? 22K가 되죠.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1K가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B가 6K래요. C는 5K. C가 5K니까 B는 2K. B가 2K니까 A는 4K가 되죠. 이게 뭐죠? 사인 값의 B가 되는 거예요. 즉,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4 대 2 대 5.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얘가 사인 A 값을 우리는 그냥 4K라고 잡아도 되고요. 사인 B는 2K, 사인 C는 5K라고 잡아서 갖다가 집어넣으면 사인 A 분의 사인 B 마이너스 사인 C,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자, 외접원의 넓이 구하래요. 여기서. 자, 사인 써야 돼, 코사인 써야 돼? 하늘이 대답해 볼래? 효진이 대답해 볼래? 어? 왜? 그렇지. 자, 우리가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엔 사인 법칙도 써야 되기는 해. 그런데 변의 길이 두 개 알고 각의 크기를 하나 알아요. 대각대변을 모른다니까? 그래서 내가 문제인식이 들어야 돼. 여기를 구해야 되겠다. 자, 그런데 여기 길이를 구하려고 보니까 변의 길이가 두 개, 각의 크기가 하나니까 코사인이 가능하겠네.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갖다 씁시다. B의 제곱은 1의 제곱, 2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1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의 끼인각. 그래서 5 빼기 2, 3 나오니까 루트 3이네요. 자, 그래서 외접원의 지름은 사인 60도 분의 대변. 그래서 2니까 반지름은 1. 뭐야 이거? 야, 2대1 대 루트 3 이거 직각삼각형이었네. 그럼 이게 지름이니까 반지름이 1이네. 넓이는 파이가 그래서 되겠습니다. 자, AD의 길이를 구하래요. 자, 역시나 변의 길이를 더 많이 알죠? 그러면 코사인입니다. 대부분. 자, 그럼 여기서 코사인을 가지고 어떻게 AD의 길이를 할까? 왼쪽 삼각형, 변의 길이 두 개밖에 몰라요. 오른쪽 삼각형, 변의 길이 두 개밖에 몰라요. 그러나 큰 삼각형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변의 길이 세 개 다 알죠. 그러니까 3요소를 알아요. 그러니까 걔에 대해서 정보를 뽑아낼 수 있죠. 자, 여기서 각 B를 기준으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코사인의 B는 코사인은 분수야. 2배의 양쪽의 제곱 빼기, 아, 잠깐만. 이거 6으로 잡아야죠. 왜 6으로 해야지, 이거. 2 곱하기 7 곱하기 6, 6, 6에 36 빼기 대변의 제곱. 그래서 코사인 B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코사인 B는 여기 삼각형의 입장에서도 코사인 B가 동일하게 들어가고 나는 AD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배의 7 곱하기 4, 7, 7에 49, 4, 4, 16, 마이너스 x제곱. 그래서 우리는 방정식이 세워지게 됩니다. 코사인 B 값을 아니까 여기서 우리가 x를 구해내면 되겠죠.
자, 요거는 괄호 2번만 풀어줄게요. 자, 어떤 삼각형인지 판단하래요. 어떤 삼각형 ABC, 각이 ABC인데 얘가 이러한 관계를 갖는데 세 각이 이러한 관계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사인 법칙 쓰고요. 코사인 법칙으로 변형하면 돼요. 자, 사인 A입니다. 2R분의 A죠. 2 곱하기 코사인 B는요. 코사인 B는 2CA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겠고요. 사인 C는 2R분의 C겠죠. C, C 약분되고요. 요거 요거 약분되고요. 2R, 2R 약분되고요. A밖에 안 남았죠? 자, 그래서 A제곱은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서 A제곱, A제곱 지워주니까 B제곱은 C제곱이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지금 여기 더 개념 문제들 쫙 풀어보세요. 필수 연습 문제, 뭐 개념 마무리 쫙 풀어보시고요. 풀면서 질문 한번 더 받아줄게.